레베꽁 온앤오프 인터뷰.
인터뷰.
네, 반갑습니다. 김송연프로님과 오늘 이렇게 함께하게 되었어요. 이렇게 해서 너무나도 반가운데요. 두 시즌 만에 정규투어에 복귀를 하게 됐습니다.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우선 소감을 한번 들어봐야겠죠.
작년 한 해 동안 좀 고생도 하고 그랬지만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했던 한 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보답으로 다시 정규 투어 시드를 획득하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정말 좋습니다. 지난 시즌에 김혜선에서 김송연이라는 이름으로 개명을 하고 드림투어에서 우승을 한 것이 참 화제가 됐습니다. 이름을 바꾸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?
특별한 계기라기보다는 예전부터 제 이름 뒤에 항상 숫자가 붙어요. 그래서 저는 그게 조금 좋지 않게 느껴져서 바꾸게 된 것 같아요.
네. 맞습니다. 또 이렇게 워낙 이름이 또 이렇게 같이 겹치다 보면은 등록을 한 그 순서에 따라서 번호가 붙기 때문에 약간 좀 그래도 유일하지 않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셨던 것 같아요.
네.
이 김송연이라는 이름은 정말 유일무이합니다. <laughs> 네. 이름을 바꾸기 전 이 김혜선이라는 이름으로 2017년이었죠. SK 핑크스 서울경제 클래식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핫식스 이정은 프로를 연장전에서 이기고 우승을 차지했는데 그때 재미있었거나 또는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가 있다면?
일단 정말 어수선한 상황이었고요. 날씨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.
맞아요. 12m per second. 네.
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시합을 한다고 해서 정말 놀랬었는데 취소가 돼서 전 더 놀랬어요.
그 상황에서 침착하게 우승을 하셨어요.
저는 제가 <laughs> 우승을 한 게 좀 웃긴 에피소드 아닐까 싶어요.
아닙니다. 실력이 되시니까 또 그 침착함으로 되신 거라고 믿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다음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. 자, 그렇게 첫 우승을 하시고 나서 꾸준히 정규 투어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지난 시즌에는 드림 투어에서 뛰셨습니다. 심적으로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것 같거든요.
네, 아무래도 좀 정규투어에서 뛰다가 시드를 확보하지 못하고 떨어진 거기 때문에 좀 그 당시에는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어요. 근데 주변에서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기회일 수도 있다. 너는 아직 어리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그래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.
그렇기 때문에 또 잘 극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긍정적인 이 마인드 때문에 또 다시 이렇게 복귀를 하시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런 힘겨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었던 힘, 마음가짐 참 중요하겠지만 가족이 될 수도 있고요. 큰 힘이 되었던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.
친한 주변 언니들, 그리고 운동 가르쳐 주시는 분들, 그리고 부모님들 다 너무 기죽지 말라고 해주셔서 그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그렇게 어려움을 극복하시고 한세 휘닉스 CC 드림투어 7차전에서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. 새 이름으로 거둔 첫 승이라서 기분이 정말 남달랐을 것 같은데 어땠을까요?
저는 이제 정규 투어에서 우승이 있었지만 오히려 드림 투어에서의 우승이 저는 더 기쁘고 더 벅찼고 더 행복했던 것 같아요. 제 힘으로 뭔가 우승을 했다는 것도 기쁘고 약간 시련 뒤에 <laughs> 좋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비온 뒤에 땅 굳고 무지개가 뜬다는 것처럼 정말 그렇게 모든 걸 잘 극복하시고 또 첫 그 이름으로 첫 우승까지 해내시게 됐습니다.
네.
그렇게 새 이름으로 우승도 하시고 드림투어 상금 랭킹 9위로 올 시즌 정규투어에 복귀를 하시게 됐습니다. 2019년과 지금을 비교한다면 가장 달라진 점이 어떤 점이 있을까요?
플레이할 때 제가 좀 급해지는 좀 성향이 있고 좀 기다리지 못하는 성향이 좀 많은 편이었었어요. 근데 이번에 뛰면서 기다릴 줄 알고 참을 줄 알고 하는 부분들을 배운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지난 3, 4년간 프로골퍼로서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이제 20대 중반입니다. 종종 이 골프 선수라는 직업이 힘들게도 느껴지실 것 같기도 한데 어떠세요?
아무래도 20대 중반이면 이제 학교를 다닌다거나 아니면 친구들과 이제 놀러 다니고 좀 그런 일상들을 즐겨야 할 때인 것 같은데 매일 저희는 이제 연습을 하고 또 시즌 때는 또 치열하게 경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.
그죠. 아무래도 20대에 노릴 수 있는 것들을 좀 참아야 되는 거.
네.
그렇다면 스트레스를 받으실 때 주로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시는지 궁금한데 김송연 프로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을까요?
저는 이제 친한 언니들과 보드게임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
보드게임 어떤 종류로 하시나요?
예전에 코로나가 이제 생기기 전에는 보드게임 카페 가서 되게 종류별로 이제 많은 보드게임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자, 골프 외에 그렇다면 잘하는 게 또 있을까요? 어떤 걸 잘하세요?
잘한다기보다는 좀 좋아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베이킹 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, 그래도 좀 자신 있는 거는 이제 스콘? 네, 스콘은 좀 잘 만드는 것 같아요.
오, 그렇군요. 또 베이킹을 직접.
네.
<gasps> 스콘을 잘 만드는 김송연 프로. 그렇다면은 20대 중반의 나이면 골프 외에도 또 해보고 싶은 일이나 가보고 싶은 곳도 참 많을 것 같은데 꼭 하고 싶은 것 또는 꼭 가보고 싶은 곳 있을까요?
아이슬란드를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. 네.
대자연.
네, 거기 얼음 동굴도 되게 가보고 싶고, 그리고 오로라가 굉장히 이쁘다고 하더라고요.
지금 드렸던 질문 중에 가장 눈이 반짝반짝거리면서 대답을 해주고 계십니다.
네.
꼭 가실 수 있기를, 코로나 끝나서 가실 수 있길 바랄게요.
네.
자, 평소 컨디션 관리나 보양을 위해서 드시는 음식 또는 특별히 좋아하는 음식 있을까요?
저는 고기를 되게 좋아해서, 네, 고기를 되게 맵기?
매 끼마다?
까진 아니더라도 매일매일 먹는 편이에요.
네. 고기 저도 좋아합니다.
네.
기분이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. 네.
네, 고기 앞으로.
이런 명언이 있을 정도잖아요.
네.
통하는 게 있네요. 그렇다면 올 시즌 정규 투어에서 뛰게 되신 만큼 TV 중계나 사진 기사를 통해서도 김송연 프로를 참 자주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신의 외모 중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 있다면 어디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
저는 매력적이기보다는 감사한 부분인 것 같아요. 저는 쌍꺼풀 있는 게 좀 감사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정말 너무 예쁘셔가지고 눈이 정말 네, 본인이 지금 본인 입으로 얘기를 하신 거예요. 자연산이라고 지금 <laughs> 네, 쌍꺼풀이 자연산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그만큼 실물로 보면 훨씬 더 너무너무 아름다우십니다. 자, 올 시즌 2년 만에 복귀한 정규 투어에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정하셨어요?
저는 일단 차근차근 다시 루키 때처럼 가고 싶어서 일단 제 목표는 시드 유지가 목표인 것 같아요.
목표 달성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관건으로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다면?
제가 그동안 좀 실수를 많이 했던, 기다리지 못하고 참지 못했던 부분을 제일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고, 그 부분을 신경 쓰면 자연스럽게 이제 시드 유지는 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자, 김송연 프로가 정규 투어에 복귀하기까지 가족들의 도움이 무엇보다 참 많이 컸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어머니와 함께 또 동행을 해주셨는데, 자, 가족분들께 영상 편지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? 요걸 보면서.
제가 좀 원래 무뚝뚝한 성격이어서 이런 걸 처음 해보는데,
정말요.
엄마, 아빠, 그동안 나 믿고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골프 선수로서 성공한다면 좋겠지만 꼭 그렇지 않아도 인성 바르고 행복한 사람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. 네, 사랑해요.
네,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아니요, 못해요.
사랑한다는 말 평소에 하십니까? 안 하죠. 이거니까 지금 여러분 이렇게 사랑한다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도 사랑한다라는 말을 나오게 하는 내백공입니다. <laughs> 여러분. 자, 그렇다면 올 시즌 골프 외적으로 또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떤 게 있을까요?
제 희망사항은 일단 제가 지금 기타를 배워보려고 해요. 그래서 기타로 한 곡 정도는 연주할 수 있는 실력이 되는 거? 네, 그랬으면 좋겠어요.
네. 의외로 되게 굉장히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네요.
네.
알겠습니다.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. 새 시즌 이 김송연 프로의 활약을 기대하는 팬분들과 또 우리 팬뿐만 아니라 내백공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마지막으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2021년에는 김혜선 프로가 아닌 김송연 프로로 찾아뵙게 될 것 같고요. 그동안 많이 보여드리지 못했던 좋은 모습들 앞으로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김송연 프로와 오늘 함께 했는데요. 또 김송연 프로의 영상 밑에 여러분 댓글, 응원 댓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분들 선정해서 아까 뭘 주신다고 했죠?
사인볼을 <laughs>
네, 사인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여러분 구독과 잊지 마세요.
좋아요.
꼭이요.